지혜로운 존재가 말한다.
I learned this, and it's called You Can't Control the Wind, but You Can Adjust Your Sails.
Oh, I think that makes a lot of sense. You know, life changes and you can change with it.
Well, that's not what it means, really.
Oh, yeah. Tell me more about what it means.
It means it's not about what happens to you, it's how you react to make a better choice.
Hmm.
이 영상을 보고 당신은 무슨 감정을 선택했는가? 어떤 감정을 선택했든 당신의 그 선택은 미래의 당신을 구성한다. 최초의 B가 있었다. B에 대해 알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었다. B가 존재하는 목적도 이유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건 B가 의도를 가지고 움직인다는 것이다. B는 침착하고 부드럽게 목표에 도착한다. 그리고 당연한 듯 원하는 상태가 된다. 이 과정을 지켜본 D들은 생각한다. 운이 좋네. 하지만 B는 단지 의도했을 뿐이었다. 원하는 상태가 된 B는 과거의 경험과 기억을 삭제했다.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폄하하는 존재들에게 보여줄 심산이었는지, 아니면 게임이 너무 쉬워 난이도를 올리기 위함이었는지, 혹은 금단의 열매를 먹은 원죄에 대한 처벌인지 알 수 없었지만 의도를 사용했던 그 경험은 삭제되었다. 그렇게 B는 새로운 게임에 입장한다. 게임의 자유도는 무한하다. 자신이 원하는 컨텐츠를 실컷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 하지만 높은 자유도만큼 난이도도 높았다. 게임의 제작자는 입장 과정이 까다로웠던 것만큼 그것을 뚫고 입장한 존재들에겐 적절한 난이도라고 생각했던 것 같다. 게임의 룰은 이런 식이다. 집을 짓고 싶으면 재료를 구해야 한다. 그래서 재료를 찾으러 이동하다 보면 그 경로에서 상황이라는 적을 강제로 마주해 전투 상황에 돌입한다. 전투 방식은 심플하다. 감정을 고르는 것. 전투 화면에선 여러 가지 선택지가 나타난다. 이 중 원하는 감정을 선택하는 것이다. 특정 감정을 선택하면 전투는 종료되며 다시 원래의 화면으로 돌아온다. 하지만 아주 미세하게 원래 화면은 바뀌어 있다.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긍정적인 방향의 감정을 선택하면 지형 지물들의 색감은 점차 밝아져 목표까지의 경로가 뚜렷해진다. 부정적인 방향의 감정을 선택하면 색감은 어두워져 목표까지의 경로가 흐릿해진다. 선택지들의 순서는 꽤 악랄하다. 부정적인 방향의 것들은 앞쪽에 위치해 있으나 긍정적인 방향의 것들은 더보기란을 눌러 한참이나 내려야 한다. 게임의 룰을 이해한 B들은 수고스럽지만 더보기란을 눌러 밑에 쪽에 있는 선택지를 고른다. 그렇게 그들의 화면은 점차 밝은 색감으로 변하고 경로는 뚜렷해진다. 이 과정을 지켜보는 D들은 생각한다. 운이 좋네.
게임의 룰을 이해하지 못한 B들은 경로를 이동하는데 자꾸만 귀찮게 나타나는 이 전투 화면을 빨리 종료해버리고 싶어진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래 화면에서 목적지까지 빠르게 이동하는 게 중요하니까. 상황의 출몰은 반복되며 점차 지루해져만 간다. 그래서 스피드한 진행을 위해 위에 있는 선택지 중 가장 적당하고 선택하기 편한 것들을 골라 빠르게 엔터를 친다. 빠르게 전투 화면이 종료되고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는 이 전환 속도의 만족감을 느끼면서 때로는 더보기란을 눌러 한참이나 밑에 있는 걸 고르는 B들을 보며 지적하기도 한다. 야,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사는 거야? 야, 그러면 사람들이 우습게 봐. 이들은 몰랐다. 이들의 지적도 그들에겐 하나의 상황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들에게 미소 지으며 게임에 집중한다. 이들의 전환 속도는 점차 빨라져 간다. 어느새 자신이 누르는 선택지의 내용도 기억하지 못할 때쯤 화면은 검해지고 경로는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이들은 더 이상 이동이 불가능해지고 그 자리에 멈춘 채 다른 B들의 배경이 되거나 B들에게 출몰하는 상황이 되어버린다. 이것이 게임의 룰을 이해하지 못한 B가 D가 되는 과정이다. 그리고 이 둘을 나누는 것, 이 둘 사이에 있는 것, 그것은 C, 선택이었다. 수고스럽지만 선택지를 고르는 힘, 더보기란을 누를 수 있는 에너지, 그것은 의도. 의도를 가진 존재는 계속해서 이동하며 탄생한다. 의도가 없는 존재는 계속해서 멈춰 있으며 죽어있다. B와 D 사이에 있는 C, 이것이 우리가 접속한 이 게임의 이름이다. 당신은 B인가 D인가? 인간의 몸은 1년 안에 모든 원자의 98%를 교체한다고 한다. 그렇다면 작년 이맘때쯤 거울을 본 당신과 지금 거울을 보는 당신, 내년 이맘때쯤 거울을 볼 당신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을까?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그래서 나는 존재의 연속성을 주장하기 위해선 시점이 아닌 하나의 흐름으로 바라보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흐름은 선택들로 만들어진다. 음식이나 움직임의 선택은 내년의 몸을 만들어내고 감정이나 정서의 선택은 내년의 정신을 만들어낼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몸을 만들어내기 위한 선택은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정신을 만들어내기 위한 선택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정크푸드가 좋지 않다고는 생각하지만 쓰레기 같은 감정은 신경 쓰지 않는다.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감정의 선택, 이것들의 결과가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는 이유는 신체라는 작은 규모가 아닌 흐름을 통째로 천천히 이동시키기 때문이다. 생각, 행동, 감정들은 습관이 된다. 그리고 이 습관은 뇌 안에서 새로운 연결을 형성한다.
어느 순간부터 요새 잘 지내? 라는 일상적인 질문에
아, 뭔가 말하기 쪽팔린데 대충 잘 지낸다고 해야지 뭐. 아, 솔직히 별로 궁금하지 않으면서 저런 질문을 왜 하는 거야?
이런 선택지들이 등장하기 시작한다. 야, 나 이번에 드디어 목표를 달성했어. 라는 일상적인 대화에
솔직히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뭐 저렇게 좋아하고 있지? 지 자랑하려고 부른 건가?
이런 선택지들이 등장하기 시작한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라며 누군가 속삭여주는 진리에
세상은 약육강식이지 뭔 소리 하는 거냐? 도태된 놈들은 열등해. 저런 뜬구름 잡는 소리나 해대는 약한 놈들이랑 어울리면 안 되는 거야. 소중한 개뿔. 돈 많은 놈들이 소중한 대접을 받는 것이 이 진리다.
이런 선택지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세요 라며 누군가 알려주는 정답에
친절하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친절하란 말이야? 그렇게 가식 떨며 사는 것은 쿨하지 않아 보여. 엄청 되게 약해 보여. 남는 게 없는데 왜 그래야 돼? 굳이?
이런 선택지들이 등장하기 시작한다. 떠올려보자. 저런 선택지들이 등장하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은 다르지 않던가? 당신의 색감은 더 어두워졌으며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모르는 상태가 되어 있다. 그렇게 당신의 경로는 보이지 않게 되며 언젠간 그 자리에 멈춰서 누군가를 전투화면을 끌고 들어가는 상황이 되어버린다. 유저의 길 포기하고 몬스터로 전락한다. 기억해내자. 예전의 당신은 분명 지금보다 착했다. 신기하게도 상황에 따라 선택하는 감정이 비슷한 사람들은 비슷한 환경에서 살아간다. 나는 이것이 고대로부터 인류에게 존재해온 계급의 발생 원인이 아닐까 생각해보았다. 대부분의 종교들은 감사함이나 사랑, 친절함이나 베품과 같이 긍정적인 감정들을 강조한다. 카르마, 업보, 지옥, 천벌 등을 통해 위의 감정들을 의도를 가지고 간직하게끔 유도한다. 생각해보면 고대인들의 교육 수준은 현대인들에 비해 상당히 낮았다. 글자를 아는 사람이 극소수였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그들에게 진리를 어떤 방식으로 알려줘야 할까? 아마 가장 단순한 방식을 택하지 않았을까? 야, 너 임마 그렇게 하면 큰일 나. 조용히 하라는 대로 해. 거짓말하지 말고 이웃을 사랑하고 친절하고 관용, 모든 것에 감사해. 알았지? 어쩌면 종교는 게임을 어려워하는 비들을 위해서 제작자가 공약집을 다양한 버전으로 만들어 세상 여기저기 남겨둔 것이 아닐까?
마주하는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 감정을 선택하는 것. 그것으로 흐름을 이동시켜 화면의 색감을 밝게 하고 경로를 뚜렷하게 드러내 게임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공략법. 그렇지만 공략법을 알아도 적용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가 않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 상황이 우리를 끌고 들어가 허우적거리게 만들기 때문이다. 하지만 기억하자. 당신이 의도를 가지기로 결심한 그것도 선택이라는 것을. 꾸준하게 의도하며 살아간다면 당신은 점차 새롭게 재구성될 것이며 원래라면 가라앉았을 그곳에서 당당히 빠져나올 것이다. 의도를 가진 당신은 포식자가 된다. 마주하는 모든 상황에서 내가 선택하는 감정들이 끊임없이 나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 그렇기에 의도적으로 감정을 선택해 원하는 나를 탄생시키는 것. 이것을 알고 있는 당신은 상황을 지배하게 된다. 명심하자. 당신이 툭 던진 감정들은 우주가 된다. 웃어라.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